받았나이다.
받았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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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황금 연휴인데 도망 안 가시고 오신 여러분들에게 더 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구월 이일을 기대하시고 그때 더 좋은 시간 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사람이 태어나서 아, 자라고 또 살아가는 과정은 비슷하죠. 아, 나이가 들면 또 학교 가서 공부를 하고 또 졸업한 후에는 직장을 또 찾아가고 다 비슷한 그 여정을 어, 지나가게 되는데, 근데 사람에 따라서 어, 어떤 사람은 좀 잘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어, 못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잘하는 사람도 또 더 잘하는 사람이 있고 이런 차이들이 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똑같이 학교 가는데 왜 어떤 사람은 좋은 학교 가고 또 어떤 사람은 또 그렇지 못한가? 여러분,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탁월한 재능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차이는 노력에서 나오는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학교를 다녀도 내가 얼만큼 노력하냐에 따라서 성적이 달라지게 되고 또 더 좋은 학교에 들어갈 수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만드신 주신 기회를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잘 살리는 것이 중요한데 그것이 하나님이 만든 법칙이라는 것입니다. 법칙은 예외가 없이 어느 세대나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는 것이 이제 법칙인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후서도 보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의 관을 쓰지 못할 거다. 또 실력도 있어야 되지만 또 그만큼 더 중요한 것은 법칙을 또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법칙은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예외라는 것이 없죠. 여름이 되면 뭐 더운 거, 이거 하나님 만드신 법칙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이 유지되어 가는데 법을 만드셔서 그 법대로 이렇게 모든 것이 움직여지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자연 법칙만 있는 줄 알았어요. 이것이 물리학, 물리학 법칙, 뭐 이런 자연 법칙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예수님 믿고 나서 보니까 아, 그보다 더 중요한 영적인 법칙이 있구나 하는 걸 이제 제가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자연 법칙에 따라서 세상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영적인 법칙이 있는데 그 영적인 법칙대로 살아야만이 인간은 에, 잘 살게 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에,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알기 전에는 뭐 세상 법칙만이 단 줄 알았지만 아, 그보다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영적인 법칙, 이것이 진짜 중요하다 하는 걸 알게 된 것이죠. 그 영적 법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죠. 예, 모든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시작되는 것이고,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야, 그래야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이 바로 설 수 있다. 예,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예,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찾으라. 그리하면 그 외에 필요한 것은 다 공급해 주시겠다. 이게 하나님이 만드신 영적인 법칙입니다. 그죠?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 때는 이 법칙과 상관없이 나의 노력이면 다 될 것 같이 생각했지만, 아, 그것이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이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중요한 법칙, 갓 퍼스트, 하나님 먼저라고 하는 이 법칙을 무시할 때가 많잖아요. 일이 많거나 뭐 일이 생기면 하나님보다 우선 내 일을 먼저 처리하고, 예, 그리고 하나님은 자꾸 순서가 뒤로 밀려갈 때가 많은 것이죠. 그러면 예, 법칙을 어기는 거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결과가 예, 망가지는 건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그 법칙을 따르지 않으면 예, 망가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 그 법칙을 가르쳐주는 것이고, 또 성경의 역사는 아, 그 법칙이 옳다는 것을 예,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아무리 세상이 바빠도 예, 하나님이 우선이다. 이 법칙을 철저하게 어, 지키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걸 계속 잘 지킨 사람이 다니엘 아니었습니까? 예, 총리로 있으면서 그렇게 바빴지만 다니엘은 언제나 하나님이 최우선이었어요. 죽는, 죽인다고 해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최우선으로 지키면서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네 번이나 바뀌는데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마지막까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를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선이다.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그래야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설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 관계 속에서 어떤 것도 그 사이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는 부부관계도 들어가도 안 되고 자녀와 관계에 들어가도 안 되고 어떤 일이라도 하나님과 나와 관계 속에서는 어떤 것도 그 안에 들어가면 안 된다. 예, 하나님과 내가 제일 우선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명 중에서 제일 큰 계명, 첫 번째 계명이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
그것이 첫째다. 그 다음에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것이 두 번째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라. 예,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것이 뭐냐면 기도라는 것입니다. 예, 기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리 마음이 있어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고 말씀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항상 기도하라. 예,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기도하라. 예, 저는 그렇게 예, 바꿔서 말씀하고 싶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기도가 없이는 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기도가 없이는 감사하는 것도 안 되고 기뻐하는 것도 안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안 되고 예, 계명을 지키는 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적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해서 영적인 힘을 가져야만이 그래야 자기 마음도 다스릴 수가 있고 마귀와도 싸울 수가 있고 예, 마, 말씀에 순종도 할 수가 있고 이 영적인 힘이 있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기도하라는 것이죠. 기도해야만이 예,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예수님의 그 기도문 아닙니까? 예수님은 하루 시작할 때도 기도로 시작하셨고 또 기도로 사역하시고 또 마지막 밤에도 기도하셨고 중요한 일이 있으면 처리하셨고 예, 사역을 시작할 때 사십 일 예, 기도하셨고 마지막 십자가에서도 기도하셨고 예수님의 모든 삶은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은 십칠 장 전체가 예수님의 기도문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읽으신, 잠깐 읽었지만 예수님이 기도하시면서 계속 반복하는 말씀이 나오죠. 예, 아버지라는 말이죠. 예, 그죠? 계속 지금 읽어보시면 총 십 절까지 읽었는데 십 절 안에 아버지라는 단어가 열아홉 번이 나옵니다. 그리고 한 절에 거의 두 번씩이나 이 아버지, 아버지 하는 말이 나오죠. 십칠 장 전체에서는 아버지라는 단어가 서른아홉 여덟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심하다 할 만큼 그냥 우리가 말, 어떤 사람 말하다 계속 같은 단어를 이렇게 집어넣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예, 한 구절 구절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계속 아버지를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엄마를 부를 때 어떻게 부릅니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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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러면 야, 엄마 죽었냐? <laughs> 엄마 그만 찾아라. 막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기도하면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계속 아버지를 지금 예수님은 찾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아버지로 꽉 차 있는 걸 지금 볼 수가 있잖아요. 이게 예수님도 아버지를 그렇게 찾았는데 우리의 기도도 뭐 그래 당연하겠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기도의 샘플이시니까.
아멘.
그래서 기도가 안 되면 그냥 아버지, 그냥 아버지만 찾으셔도 돼. 아버지 아시지요? 아버지 아시지요? 기도가 없으면 뭐 할 말이 안 생기 생각 안 나면 그냥 아버지, 그냥 아버지, 아버지 아시죠? 그래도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기도를 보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기도는 아버지와 아들의 대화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제일 신기한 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삼촌이 아무리 잘해줘도 삼촌이지 삼촌한테 아버지라고 안 부르잖아요. 예. 옆집 아저씨가 아무리 잘해줘도 아저씨지 아버지라고는 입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저도 예수 믿기 전에는요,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냥 죽어 아버지 아버지 해서 참 미친 사람들 아니냐. 아버지가 왜 하나뿐인데 그냥 <laughs> 예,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이상하다고 했는데 정말 이상한 건 저도 예수 믿으니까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그냥 하나님 아버지하고 나오는 거죠. 저절로. 그죠?
아멘.
예, 그건 뭘 말합니까? 우리 안에 예, 성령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예.
아멘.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난 것, 이것 예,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절대 아버지라는 말이 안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아들의 영이신 성령께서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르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누가 안 가르쳐줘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아버지와 아들의 대화고 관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으면 기도가 쉬워지기 쉽죠. 그죠? 아버지와 관계가 좋다면 아버지와 대화하는 것이 쉽지만 아버지와 관계가 나쁘면 아버지와 대화가 잘 안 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가장 가까운 관계입니다. 무조건적인 관계인 거죠. 전혀 이해 타산이 들어가지 않는, 예, 세상은 give and take이지만 우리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전혀 이해 타산이 들어가지 않는, 하나님 우리가 뭘 잘해야 주시고, 예, 안 그러면 안 주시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무조건적인 것이죠. 아들이 잘하든 못하든 자기 자녀에게는 무조건 다 주고 싶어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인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런, 예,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뿌리는 부모잖아요. 하나님은 부모를 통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에 예, 뿌리가 잘못되면 그 나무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도 부모와의 관계가 잘못되면 예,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않는 거죠. 예, 하나님은 우리 부모를 통해 주셨기 때문에 항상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와의 관계가 잘 되어야만이 그래야 하나님의 복을 예, 주신다. 예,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수도관이 막히면 수도물이 안 나오는 것처럼 예, 하나님 부모와의 관계는 육신적인 복은 하나님이 부모와의 관계를 통해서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와의 관계는 무조건적으로 잘 돼야 되고 예, 그것이 막혀 있으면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 예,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막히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뭐 우선 하나님과 관계가 좋아야 예, 다른 것도 좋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시면서 계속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죠. 그만큼 예수님은 친밀하다는 거죠. 하나님과 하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실제적으로 육신의 삶을 보면 우리 부모로부터 상처받은, 특별히 아버지와 관계가 안 좋은 그런 분들 많이 보잖아요. 우리 윗세대 분들은 아들에게 상처를 많이 줬던 그런 이제 과거의 문화는 그런 문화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윗세대 아버지를 두신 아들들은 아버지와 관계가 안 좋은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아버지와 관계가 친밀하지 않으면 예, 기도도 잘 안 됩니다. 기도가 육신적인 아버지와 관계가 좋지 않으면 기도 역시도 잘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라는 것이 아버지와의 대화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 육신, 우리 아버지들은 자녀들에게 정말 조심하고 잘해야 됩니다. 요즘 뭐 아버지들은 우리 윗세대처럼 그렇게 가부장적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자녀들은 육신의 아버지를 통해서 영적인 하나님 아버지를 보기 때문에 그만큼 조심해서 잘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목회를 하면서 정말 제일 이제 조심했던 것이 우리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혹시라도 나 때문에 상처를 받을까 굉장히 조심하죠. 그래서 정말 조심하고 혹시 우리 아이들이 육신의 아버지가 잘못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데 내가 걸림돌이 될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아버지다 라는 걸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자녀들에게는 좋은 아버지가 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아이들하고도 갈등을 피하고, 그래서 물론 우리 아이들이 착하게 자라서 뭐 제가 야단칠 일도 없었지만, 제가 지난주 잠깐 말씀했지만 모든 싸움의 시작은 잔소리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절대 잔소리 안 하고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좋은 아버지로서 그냥 무엇이든지 구하면 들어주는 아버지, 항상 평화로운 아버지, 그런 아버지의 상을 보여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죠. 예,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그들이 잘 믿게 하려면 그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노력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리더들의 역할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자녀들은 우리 아버지나 교회 리더를 통해서 하나님을 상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라는 것은 이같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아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예수님의 기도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물론 우리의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도 기도지만 예수님의 기도의 또 중요한 부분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가 나에게 맡기신 일을 내가 그 하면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만나고 보니까 아, 그게 아니었구나. 모든 것이 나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었구나 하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저도 미국에 오기 전에는 아, 내가 미국 와서 예수 믿고 뭐 목사가 되리라 하는 것은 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아마 여러분도 그랬을 겁니다. 아, 내가 미국 와서 이런 일 할까? 아마 여러분도 정말 생각도 안 했는데 미국 와서 예, 다 전혀 다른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제 이루고 계시는 것이죠. 모세도 자신이 출애굽할 뭐 리더로서 택함 받을 거라고 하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또 바울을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바울도 자신이 아 지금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자기가 오히려 그 교회를 세우는 데 앞장서는 사람이 되리라고는 이 바울 역시도 뭐 생각도 못한 그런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디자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성공이다.
네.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뜻을 이루고 마지막까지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성공적인 인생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목사로 부르셨고 여러분들은 권사님으로 또 뭐 장로님으로 안수 집사님으로 부르셨잖아요. 무엇이 성공입니까? 물론 일을 잘해야 되지만 끝까지 하는 게 진짜 성공인 것이죠. 중간에 포기하면 안 되고. 오늘도 여러분이 직분을 가지겠지만 직분자의 성공은 뭡니까? 내가 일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 끝까지 내 일을 예, 감당하는 것이 그게 예, 성공이라는 것이죠.
음.
여러분 직분을 받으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만 샘솟는 교회에 충성하라고 직분자를 세우는 것이죠.
아멘.
예, 중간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마지막까지 샘솟는 교회에서 내 책임을 다하는 것이 그게 성공인 거죠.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사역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까지 하신 것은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 길을 마지막까지 완성하심으로 또 끝까지 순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루어져 하신 것이 여기 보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것, 그게 가장 마지막 목표가 뭡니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죠. 사람을 구원하고 그 영혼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것이 우리의 교회의 존재 목적이고 또 우리가 봉사하는 것의 최종 목적은 하나님 앞에 영광이고 두 번째는 영혼을 구원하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아멘.
또 교회를 세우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 샘솟는 교회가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그런 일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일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시고 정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이 교회는 존재하는 것입니다.
제가 과거에 꿈을 꿨는데요. 예. 그 꿈속에 아, 학교 다닐 때 그 이제 알았던 친구를 만났어요. 근데 이 친구가 얘기하는 게 그냥 뭐 경제적으로 어렵고 가정적으로 막 어렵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꿈속에도 제가 전도하는데 어떻게 전도했냐면, 야, 너 경제적으로 어려운 거, 가정 어려운 거 걱정하지 마. 예수님 만나면 한 방이야, 한 방에, 한 방에 다 해결돼. <laughs> 제가 꿈속에서 그렇게 전도를 했어요. 근데 실제 그러지 않습니까? 예. 사마리아 여인도 예수님 만나고 그냥 한 방에 해결됐잖아요. 삼십팔 년 병자도 예수님 만나고 그냥 한 방에 해결된 거죠. 예. 삭개오도 예수님 만나고 그냥 한 방에 해결된 거고. 정말 예수님 만나면 인생의 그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그냥 한 방에 해결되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고 또 그 일을 위해서 교회라는 공동체를 이 땅에 세우신 것이고 또 직분자를 세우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정말 기도해야 되는 시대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점점 더 우리 교회도 약해지고 있고 미국도 점점 약해지고 한국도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오늘 간절하게 기도했던 것처럼 이 교회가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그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정말 절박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시간표가 마지막을 향해서 정말 긴급하게 달려가고 있는 그런 시대 속에 우리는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시대의 모든 것이 지금 막 무너져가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잖아요. 우리 사회의 이런 전통도 무너지고 있고요. 윤리도 무너지고 도덕도 무너지고 지금 이게 다 무너지고 있잖아요. 이것을 다시 한번 세울 수 있는 힘은 기도의 힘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움직이셔야 되는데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기도밖에 없잖아요. 오늘날 사람들은 말, 말은 다 합니다. 우리 교회가 다시 부흥돼야 됩니다. 교회가 일어나야 됩니다. 말은 다 하면서 기도는 실제 안 하잖아요. 여러분, 교회가 왕성할 때 하고 지금하고 차이가 뭡니까? 교회가 왕성할 때도 말씀이 있었고 지금도 말씀이 넘쳐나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근데 뭐가 다릅니까? 기도가 다르잖아요. 여러분, 과거에는 우리 금요기도하면 적어도 한 시간은 통성기도하고 그것도 더 기도하실 분들은 남아서 또 철야하고 돌아가시고, 과거는 뭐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기본이었잖아요. 그죠? 모든 교회들마다 기도, 금요일만 되면 다 기도하고 산에 가서 기도하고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습니까? 그렇게 기도할 때는 얼마나 교회가 뜨겁고 부흥했어요. 근데 오늘날은 금요기도 안 하는 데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 기도는 거의 안 가잖아요. 예. 기도원도 안 가죠. 산기도도 안 가죠. 금요기도 없어졌죠. 뭐 이러니까 기도가 다 죽어버리니까 자연히 교회가 힘이 없게 되는 거죠.
그 사이에 마귀는, 예, 마귀는 틈을 타가지고 지금 교회 안에 그냥 세상 물들이 물밀듯이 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으로 그런 예, 악한 세력을 물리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사탄과 마귀가 귀신이 뭐 하고 있겠습니까? 지금 에, 공산주의나 히피운동이나 뉴에이지나 포스트 모더니즘 이런 세상 문화의 공통점이 있잖아요. 예, 하나님을 거부한다는 거죠. 예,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거부한다고 하는, 예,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이게 지금 세상 문화의 특징이잖아요. 예, 하나님을 배척하는, 예, 그게 지금 세상 문화의 공통점이잖아요. 그럼 그런 하나님을 배척하는, 하나님 말씀을 자꾸 변질시키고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는 그런 세상 문화가 어디서부터 만들어지겠습니까? 여러분, 악한 영들이 그렇게 만드는 거잖아요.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려는 마음을 예, 만든 것 누가 했다고 그랬습니까? 성경을 보면 마귀가 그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 누가 넣었다고 그랬습니까? 마귀가 넣었다고 그랬죠. 귀신이 넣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탄과 이 마귀와 귀신, 이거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이 귀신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온지 아세요? 귀신이라는 단어가 백 번 이상 나오고요. 사탄과 마귀라는 단어도 사십 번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귀신이라는 단어가 더 배 이상으로 많이 쓰여지고 있다는 거죠. 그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가장 많은 사역이 뭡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이잖아요. 근데 요즘은 교회에서 귀신이라는 단어를 잘 안 씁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목사님들도 귀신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쓰고요. 성도들도 귀신이라는 단어를 꺼리는 거죠. 마치 귀신이 이 얘기하면 뭔가 잘못된 것처럼 그렇게 자꾸 몰아가고 귀신 얘기를 안 하고 있죠. 근데 성경은 예, 귀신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오고 있고 예수님도 귀신 쫓는 사역을 제일 많이 하셨습니다. 예, 왜 이런 마귀나 사탄이나 귀신이라는 단어를 못 쓰게 만들겠습니까? 이것도 누가 하는 일이에요? 악한 영들이 그렇게 지금 교회를 만들고 있는 것이죠. 예, 그렇잖아요. 예, 우리가 예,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야 되는데 귀신님 나가주실래요? 이래가지고 여러분 귀신이 나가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예, 제 얘기가 아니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귀신을 쫓아내고 네, 귀신을 물리치고 악한 그런 귀신의 무리들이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을 혼돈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되는 게 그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요즘 그 일을 못하는 거죠.
제가 한국에서 군대 생활할 때요, 매일 외쳤던 게 뭐냐면 때려잡자 김일성이었어요. 무찌르자 공산당. <laughs> 여러분 과거에 군대 생활하신 분들 기억나죠? 우린 매일 아침에 구호가 때려잡자 김일성, 무찌르자 공산당. 요즘 맨날 그런 얘기했어요. 근데 요즘은 군대에서 그런 구호를 외치지 못해. 아니 지금 이북하고 싸워야 되는데, 아니 적을 적이라고 말도 하지 못하고 빨갱이라고 말도 하지 못하고, 이게 누가 하는 짓입니까? 간첩들이 하는 짓이죠. 간첩들이. 적을 적이라, 적이라고 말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게 그 정신이 무너지면 싸움에서 이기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교회에서 영적 싸움을 해야 되고, 우리가 지금 이 사탄의 권세, 마귀와 귀신의 권세를 물리쳐야 되는데 그 단어조차도 쓰는 걸 꺼려 하니까 어떻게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이길 수가 있겠냐는 것이죠. 우리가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런 세상의 문화에 무너지고 있는 사람들, 동성연애 받아들이고 이런 이런 무너지고 있는 사람들 보면 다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이죠. 그죠? 기도하는 사람들은 절대 반대하고 기도하는 교회는 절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근데 기도 안 하는 교회들은 다 세상 문화 다 받아들이고 다 무너지고 있는 거죠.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기도로 무장해야만이 우리가 깨어서 이런 사탄의 권세와 싸울 수 있는 것이고, 교회가 힘을 얻어야만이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교회는 존재하는 것이고, 기도만이 살 길이다. 기도만이 이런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천동 교회도 정말 기도로 일어나시고 또 기도로 새해를 만들어갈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